아무튼 간에 이쪽을 다 했으면, 오, 이게 뭐지?
Tempers are rising. It's clear not everything you find.
뭐, 뭐야?
Best keep your hands to yourself.
아니, 뭐?
Best keep your hands to yourself.
뭐?
What's in here?
Tempers are rising.
아우, 윌은 거기서 살아 그냥. 우린 갈 거야.
There is more. Well, let's see what you've got.
오, 너는 나의 쓰레기들을 좀 받아야겠다. 아, 미친 카메라야. <laughs> 미쳤냐고.
What's this rune now?
뭐야, 다 실패했어? 오우, 암흑시야가 있어? 두 번째 실험이다. 이 녀석들 진짜 암흑시야 패치됐나? 어디 볼까? 섀도우 하트도 앉아서 이 점에서 Good damage. 질주. 걸어온다. 이 녀석 상자 쫀득거리는 것 좀 보게. 아, 보는 건가? 아무튼 안 맞았다만 아무튼 보는 건가? 어둠 안에 있으면, 어둠 안에 들어오면 실명이 걸리고요. 근데 암흑시야가 있으면 그냥 때릴 수 있었어요. 고블린들은 때렸거든요. 이거 real 패치된 것 같은데? 진짜 버그였나봐. 함정 해제라니. 모두 나와. 함정 해제는 누가 한다? 환호가 하면 된다. 함정 해제. 괜찮아. 별거 아니군. 하급정령 두루마리. 나중에 누군가가 wizard를 해가지고 저런 두루마리들을 쓸 수 있게 되는 게 좋으려나? 니어를 죽이자. 니어인가?
Expedition!
이거를 어떻게... 아니, 이거 뭐 터트리면 옆에 있는 애들 다 날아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 폭탄 던지면 도망가요? 템창 맨 밑에 있는 거 이거? 아, 예, 이거 이거? 아, 저거 어떻게 터트리지?
Finally! Feldron, can you hear me? Finally!
Finally.
Worthless slaves! Your incompetence has been my ruin!
그만!
You care for the weak, true soul.
그죠, 나쁜 드로우 녀석. 내가 처단해야겠군. 바로 고자질? 마이코니드 군주를 대신해왔다. <laughs> 복수를 원한다. <laughs> 나약한 것은 너뿐인 것 같은데.
You dare speak to me without due reverence.
사지를 찢어버리겠다. 아니야, 이것은 착한 말이 아니야. 하지만 이 녀석은 나쁜 녀석이니까 사지를 찢어버리겠다.
The Absolute guides my hand.
<laughs> 뭘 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겠지. We are in dark. 일단 니어를 먼저 혼내줘 볼까요?
너네 우리 안 보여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멍청이들 같으니, 어? 아니? 어? <laughs> 이 녀석들 좀 보게. 아니, 나머지 녀석들 어디 있는 거야? 이 투명한 놈들, 응? 여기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선을 길게 늘어뜨리면? <laughs> 여기? <laughs> 여, 여기 아주 난리치는 거 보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나 본데. <laughs> 야, 이거 <laughs> 그렇구나. 이 녀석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건방진 녀석 말이야. 어? 여기도 있구나. 어? 자, 여기서 활을 쏴. 어디로? 바로 여기. 냉기 화살. 해. 아니? 여기 옹기종기 다 모여있나 보네? 섀도우 하트 확실히 하기 위해서 유인하라. 정신 통달. 이 스왓 아군에게 무기 공격을 가하도록 강제했습니다. 그런 비겁한 수를 쓰다니. 하지만 너는 여기서 죽을 몸이다. 어디 하나가 더 있던데? 곧 나오겠지만 말이죠. 아하.
Another parasite.
머리를 제거한다. 대성공. 깔끔하게 분리되었다.
I'm grateful, don't mistake me, but why help us? You're one of them, aren't you? Time to die.
즉시 드로우 차별 시전.
Here.
<laughs> 어? 아우씨, 난 갈 수 있는 줄 알았네. 투명 땅인 줄. 일단 물건이나 팔고. 대장간이나 기스양키 쪽? 대장간은 여기 언저리에 있는데 기스양키는 뭐죠? 아, 산길. 둘 다 가야죠. 여기를 밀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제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겠군. 이 상태에서 엘리베이터 안 타고 산길로 가서 거기 있는 것도 쫙 밀어버리면 모든 게 괜찮아지겠죠? 더할 나위 없이 핥아먹은 거 아닙니까? 이 파란 녀석들 굉장히 비싼데 왜 비싼지는 모르겠는 녀석들이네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머리를 가져왔다.
And thus we name you Life Chanter.
생명 연주자. 어우, 공동체의 목소리. 이 환희의 포자, 아, 기뉴식까지구나. 이제 사라지겠네. 여기서 기뉴식을 할까? 한 번 정도는 더 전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한텐 삼 레벨 주문 슬롯이 없는데 삼 레벨 주문 슬롯을 어떻게 충전하는 거지? 음, 낭비됐는데요? <laughs> wizard 거 채워주는 거예요? <laughs> 이런, 딴 게임 하느라 진도가 느리냐? 어, <laughs> 그, 그렇습니다. 다들 보여. 나는 회복이 안 돼요. 와장창 쨍그랑. 최소 십의 피해? 아, 약간 튼튼함이구나. 아, 그래?
좋았어. 이게 돈이 삼십, 육십 이렇게 모이는 거. 아니, 아까운 거는 맞거든요? 근데 다른 데서 이렇게 써야 하는 돈들이 막 지금 일막이, 일막이라 지금 막 삼백, 사백 이렇게 드는 건데 막 나중에 가면은 아 몰라 만 골드 약간 이럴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저 삼십 저게 이제 너무 애매해지는 거 아닌가. 함정, 파워너, 드론, 고. 음, 뜨거워. 못 지나가겠다고요? 어째서죠? 저 초인류 모험가라서 다 해제 가능한데 더블 클릭 한 방이면 모조리 해제돼버리는. 아, 이런.
Well, well, well.
어... 샤의 우상. 이건 뭐 섀도우 하트가 이거 뭐 가지. 오, 뭐야, 왜 이렇게 비쌈? 음, 크레인 게임. 아, <laughs> 아니, 어? <laughs> 역시 근력은 신이야. <laughs> 마법과도 같은 근력이군요. 이것도 가지고 있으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저 횡단할 수 있는 레버에다 활을 쏴도 돼요. 아하, 정말 손쉽군요. 근데 이 녀석들 생각보다 너무 허접인데? 좋았어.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숨어서 이점을 가진 상태에서 윌한테 침낭 세 개만 받아옵시다. 네 개? 됐어. 이제 안전해진 것 같군요. 나니? <laughs> 나니? 나니? 나니?
<laughs> 음, interesting. 딱 한 번만 더 전투하고 긴 휴식 하는 걸로. 그냥 시작부터 빨간 <laughs> 애들이 있는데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드론 go! 캬우. 최대한 멀리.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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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주 훌륭하군. 어. <laughs> 흐악! 에? 아하, 학업 환영. Well, 안 되겠다. 으. 어, 저런. 아니, 우리 근데 아직 할만한걸? 딱 한 번 정도는? 아직은? 딱 한 번 정도? 아, 드론을 먼저 보냈어야 되는데. 이런. 아따, 겁나 싫으면 두들겨 맞게 생겼네. 는 무슨. 이제 나의 승리죠? 여기까지 했으면 나의 승리지. What? 이 녀석들 터치잖아. 뭐 더 튀어나왔어. 이젠 정말 다 했다. 이젠 정말 쉬어야 해. 상급 투명화? 아, 이거 쓰면은 걸어다니는 암흑이구나. 이제 상급 투명화에 이거까지 같이 있으면은 거의 엔간해선 실패 안 하겠는데 라고 하지만 그냥 바로 주사위에서 일 떠가지고 실패해버려.